이번 영상에서는 포스트스크립텀에서 전차를 운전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지난 11월에 있었던 전차 개편 패치로 전차 시스템이 대대적으로 바뀌었습니다. 특히 운전 방식은 완전히 달라졌는데요. 기존의 자동 운전 방식 대신에 기어와 RPM 개념이 도입된 수동 운전 방식이 도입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조작할 것이 더 많아지고 전차 운전의 난이도가 높아졌습니다. 먼저 운전석에 앉기 위해서 전차 위로 올라가 운전수 해치를 열어야 합니다. 자동으로 켜져 있는 사이드 브레이크를 풀기 위해서 스페이스바를 눌러야 합니다. 불이 꺼지면 브레이크가 풀렸다는 뜻입니다. 엔진을 켜기 위해서는 I키를 꼭 눌러야 합니다. 다시 한번 I키를 꼭 누르면 엔진이 꺼집니다. 엔진이 켜졌다면 W를 두 번 연타하여 스로틀을 최대로 올려야 합니다. 반대로 S를 두 번 연타하면 스로틀을 내립니다. 스로틀이 올라갔다면 E를 한번 눌러 기어를 한 단 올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기어를 내릴 때에는 Q를 한 번 누르면 됩니다. 중립 기어 상태에서 한 번 더 기어를 내리면 후진 기어가 들어갑니다. 엔진을 켜자마자 기어를 최대로 올리고 전차를 최대 속도로 달리게 할 수는 없습니다. 현재 기어에 비해 RPM이 너무 낮으면 엔진이 헛돌게 되고 전차의 속도가 느려지거나 멈춥니다. 기어를 적절한 타이밍에 올리기 위해서는 RPM UI를 잘 주시해야 합니다. RPM이 60% 이상이라면 기어를 올리기 좋다는 뜻입니다. 전차의 속도를 빠르게 올리고 싶다면 RPM이 60% 이상으로 높아질 때마다 바로바로 기어를 올리면 됩니다. 이 때문에 급브레이크 등으로 전차의 속도가 크게 줄은 뒤에는 다시 전진하기 위해서 먼저 기어를 낮추고 다시 기어를 올려가야 합니다. 전차는 기어가 낮을수록 속도가 느리지만 회전하기 쉽고 기어가 높을수록 속도가 빠르지만 회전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달리고 있을 때 교차로처럼 급회전이 필요한 구간을 마주친다면 기어를 의도적으로 낮춰야 합니다. 전차의 조작 편의성은 전차마다 다르며 연합국 전차가 비교적 괜찮은 편입니다. 셔먼 같은 경우는 잘만 하면 높은 기어에서도 회전할 수 있습니다. 반면 독일군 전차는 판터를 제외하면 연합군 전차에 비해 조작하기 불편한 편입니다. 전차 운전을 연습하기 위해서 꼭 공방에 들어가서 외국인 분대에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콘솔 명령어를 사용하면 싱글 플레이에서도 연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싱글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메인 메뉴에서 Shooting Range를 클릭해 훈련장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 뒤에 콘솔 키를 누른 뒤 AdminChangeMap ProvingGrounds Armoured 1944를 쳐서 전차전 맵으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이 맵은 전차전 연습용으로 제작된 특수 맵으로 많은 종류의 전차가 준비되어 있고 지형도 운전을 연습해볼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